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세이코 시계고요. srpb96j1 모델입니다. 제가 이 라인 제품들만 거의 세 번째 리뷰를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. 정말 각각의 다 특색이 다 달라서 같은 라인의 시계임에도 불구하고 좀 지루하지 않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. 그리고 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러버 밴드다 보니까 어 이제 여름도 다가, 아, 여, 이미 여름이죠. 예, 여름이고 해서 예, 러버 밴드 시계를 하나 올려드리려고 했었는데 예, 거기에 적합한 모델인 것 같아서 이렇게 리뷰를 올려드리고요. 전에 리뷰했던 시계들은 이제 여기 다이얼 색상이 녹색이나 회색이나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이얼 색상이 약간 브론즈 느낌의 브라운 느낌이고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시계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베젤 컬러는 또 어떻게 보면 생뚱맞은데 네이비 컬러예요. 그리고 이제 바디는 로즈 골드 케이스를 썼고요. 그 딱 각각 따로따로만 본다면 좀 매칭이 안 될 것 같은 그 조합을 되게 이렇게 막상 조합해 놓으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네. 그러면서 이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사실 러버 밴드, 아, bracelet과는 잘 조화하기가 힘들거든요. 조화롭게 매칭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, 그럼 이참에 러버 밴드를 쓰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온 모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어, 보통은 이제 러버 밴드로 나오는 모델, bracelet으로 나오는 모델 이렇게 두 가지를 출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알기로는 bracelet 모델은 없고 러버 밴드로만 나오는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각각 색상들의 조화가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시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특히 또 이제 베젤이 네이비인 것은 되게 좀 하나의 포인트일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조명 아래 봤을 때는 이 네이비가 조금은 더 눈에 들어오는데 예, 화면에는 조금 묻히는 경, 어, 묻히는 것 같네요. 네, 그리고 이 브론즈 느낌의 브라운 컬러도 시계를 한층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느낌이고요. 음, 그래서 그런지 같은 라인에 비해서도 조금 더 예, 세련된 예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러면서도 되게 올드하지 않은 느낌이 들어서 젊으신 분들도 예, 서브 시계로 착용하기에는 되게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무브먼트는 기존에 많이 소개해드렸던 대로 사알삼오 무브먼트를 썼고요. 이 모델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이제 글라스가 사파이어가 아닌 점이죠. 예, 미네랄 글라스를 써서 그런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고요. 그리고 hand wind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hand winding 해서 시계 태엽을 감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. 음, 그리고 용두 한 칸, 예, 용두를 잠시만요. 한 칸 살짝 빼서 이렇게 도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제 날짜가 움직이는 거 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용두 두 칸 빼서 돌리면 네, 이렇게 시간이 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베젤 같은 경우도 예, 이렇게 단방향으로만 돌아가는 타입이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베젤 위치도 맞춰줬습니다. 러버 밴드를 보시면은 시티즌 세이코에서 가장 많이 좀 채택하는 그런 이렇게 울퉁불퉁한 그런 러버 밴드죠. 네. 왜 이런 러버 밴드를 항상 그 시티즌 세이코에서 많이 채택을 해주는지 잘 모르겠는데, 네, 처음에는 별로 느낌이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또 이렇게 잘 어울린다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. 네. 그리고 이제 안쪽은 그 케이스백이죠. 아, 예. 확실히 러버 밴드니까 이쪽을 좀 잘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. 보시면은 예, 이렇게 Made in Japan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, 여기 무브먼트, 무브먼트 번호 예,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예, 방수 십 기압인 거 볼 수 있고 스테인리스인 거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모델 고유 넘버고요. 안에 이제 로터랑 휠베이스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, 이런 느낌이고요. 반팔에 찼을 때는 되게 좀 독특한 느낌이어서 딱 시선을 끌 수 있는 예, 그런 모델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. 제가 이 라인에서는 참 그 그레이 색상이 되게 잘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또 이 모델을 보니까 또 이 모델을 놓고 얘기하기가 참 어려울 정도로 예, 이 다이얼 색상을 잘 뽑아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시계입니다. 케이스는 사십삼 점 오 밀리미터에서 조금은 큰 편이고요. 하지만 뭐 그 다이버 워치들은 다 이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버하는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밴드 폭은 이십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다른 러버 밴드나 뭐 가죽 밴드로도 예, 호환이 가능한 그런 모델입니다. 네. 그래서 얼핏 보면은 좀 블랑팡, 예, 블랑팡 시계와도 좀 느낌이 비슷하고요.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여기 보이는 이제 세이코 파이브 스포츠 이 글씨인데요. 아무래도 조금 저가 라인에서 이 세이코 파이브라는 문양은, 음, 뭐 그렇게 크게 미스매치 되거나 그러진 않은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은 고급스럽게 어, 느껴졌던 모델이라 이 세이코 파이브 스포츠 이런 문구보다는 조금, 어, 다른 문구를 넣어서 좀 더 세이코 시계가 세련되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아쉬움이 남습니다. 네. 예, 다이버 시계로는 예, 물론 이제 <laughs> 방수가 십 기압이라 다이버용으로 쓸 수는 없지만 예, 다이버 느낌의 시계로는 예, 굉장히 괜찮은 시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세이코 시계 한 가지 리뷰를 해드렸고요. 더 다음번에 더 좋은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